어, 형, 내가 지금 방산비리에 엮인 것 같아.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거든?
어, 여보.
당황하는 사람들.
간만이네. 어, 지금 어디야?
쟤 지저분하게 이혼하지 않았냐?
예, 그렇긴 한데.
연락은 가끔 한다더니.
뭔 소리야? 형 지금 전화 못 받아? 총기 사건 현장에 혹시 지금 우리 애들 있나?
헌기랑 연락이 안 되는 걸 왜 나한테 물어봐?
어, 헌기 알았어. 그리고 혹시 거기서 차 한 대 받을 수 있을까?
차? 어, 헌기가 여보 집에 갔다가 차키를 놓고 왔어.
헌기가 차키를 들고 있다는 거지 지금?
어.
예, 형님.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.
왜? 뭔데?
팀장님 전 사모 말입니다. 형님을 찾으십니다.
나를? 왜?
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광수의 조홍입니다.
어, 나야.
아, 예, 선배님 뭐 괜찮으십니까?
너 지금 내 사건 현장에 있다며?
아, 예.
그 팀장님한테 받은 차키 좀 놓고 삼십 분 뒤에 애들 데리고 좀 빠져라.
예, 알겠습니다. 선배님, 근데 제가 드릴 말씀이 좀 있는데요.
어?
팀장님 전 와이프분께서 저를 사랑하고 계신다는데요.
형 전 싸모가 너를? 아무튼 너는 큰 실망이다. 어?
저한테 실... 여, 여보세요? 여보세요?